안녕하세요. 독일인 슐레만에 의해 트로이 유적지가 발굴되고 영국인 레이어드에 의해 니느웨의 유적지가 발굴되어 그리스 신화의 트로이 전쟁과 기독교 창세기의 고대 도시 니느웨도 실제 했던 이야기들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옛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중심도시였던 니느웨에서 발굴된 쐐기 문자들이 수메르의 신화를 말하기 때문에 창세기 이야기들이 수메르의 신화를 각색한 것이라는 신화학자들의 커다란 오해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는 우리 민족이 야곱의 12아들 중 하나였던 단의 후손이라는 말도 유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소위 단지파 설인 것이지요. 아마도 단군의 단자와 같다는 데서부터 시작된 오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먼저 수메르 신화와 기독교 신화는 전혀 다른 별개의 신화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수메르 신화는 대홍수 이전의 이야기로 끝이 나고 기독교 신화는 대홍수 이후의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으니까요. 영국인 레이어드가 옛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발굴한 유적지는 그 지역 사람들에 의해 님로드의 언덕이라 불렸다 하는데 창세기에서 말하는 니므롯의 언덕이라는 뜻입니다. 니므롯은 아브라함의 손자였으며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천하장사였다고 창세기는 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노아의 아들 셈을 조상으로 가지고 있지만 셈의 7대 후손이었다고 이스라엘의 족보, 즉 창세기의 기록이 세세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영국인 레이어드가 발굴한 님로드의 언덕은 수메르의 신화와는 시대적으로 아주 먼 니느웨라는 이스라엘의 역사 유적지인 것이지요. 그러면 왜 니느웨 유적지에서 수메르 신화가 쐐기 문자로 발견되었을까요? 신화학자들이 수메르의 신화와 창세기의 신화를 같은 것으로 혼동한 원인은 유적지에서 발굴된 쐐기 문자들 때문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오랜 연구 끝에 해석된 그 쐐기 문자들의 내용을 수메르 신화라고 하는데, 창세기의 인간 창조, 대홍수와 같은 비슷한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큰 오해가 발생한 것이지요. 신화학적 큰 오류가 해소되기 위해서는 먼저 이스라엘 종족은 에녹의 시대에도 문자가 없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비경전 에녹서라는 문서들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이며, 우리나라의 환단고기에서 말하는 수메리족, 즉 수메르는 중앙아시아에 살았고 노아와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그 남쪽 메소포타미아에 살았기 때문에 대홍수 이전에는 서로 왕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시대의 메소포타미아인들은 문자가 없었음이 밝혀졌으니 수메르족의 쐐기 문자를 함께 사용하고 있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즉 왕궁 도서관터에서 발굴된 쐐기 문자들의 내용들 중에 특히 눈에 띈 것이 수메르의 신화였기 때문에 그것이 이스라엘 신화의 원형이라고 믿게 된 것입니다. 영국의 레이어드가 발굴한 고대 도시는 창세기의 니느웨였으며 니느웨라는 도시를 세운 정복자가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천하장사 니므롯이었고 노아의 한참 후손이었던 것입니다. 수메르인들이 대홍수 이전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은 그 신화가 증거합니다. 노아와 비슷한 캐릭터인 스파니슈팀은 대홍수에서 혼자 살아남았으며 딜문이라는 영생의 도시로 간 후 돌아오지 않았다고 쐐기 문자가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진정한 자신들의 신화를 알게 된 것은 아브라함과 야곱의 후손인 모세 시대에 이르러서였음을 창세기가 증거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가서 40일 동안이나 머무는 동안 천사들의 구술에 의해 받아 적은 것이 그들의 신화서가 되었고, 그래서 모세 오경에는 글자 하나도 고쳐 써서는 안 된다는 경고 문구가 있는 것입니다. 수메르의 신들은 유렌시아서에서 말하는 12 멜기세덱이었으며 우리나라의 환단고기에서는 12 환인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수메르의 신화 이야기에서는 일곱 신에 대해서만 말하는데 그들은 수륙 양생의 생태를 가졌다는 특색이 있었고 인간 창조도 가능한 뛰어난 존재들이었기에 그 신화가 니느웨라는 도시 왕궁터에서도 발견된 것입니다. 또 증산 선생도 그 수륙 양생의 신들과 함께 했던 12 멜기세덱의 일원이었기에 그들이 현재는 바닷속에 살고 있음을 알았던 것이지요. 증산경전에는 증산선생이 그 용궁에 들어가 항복을 받아냈다는 에피소드도 있고, 우리나라 옛날 얘기에 어떻게 해서 많은 용궁 신화가 있는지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단지파, 즉 야곱의 아들이었던 단의 후손이 우리 민족이라고 믿고 선전하는 몇몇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 오해가 발생한 또 다른 원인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중국의 초고대 문서인 산해경 말미에서 조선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 현재의 캐시미르를 의미하는 천덕국이 곧 고조선이었다고 착각하게 만든 것입니다. 조선과 조선의 신화를 함께 기록했기 때문에 그런 오해가 발생한 것임을 118장에서 밝혔습니다. 단지파설이 만들어진 또 한 가지 원인은 인도 북부의 캐시미르가 부활한 예수님이 남은 생을 살았던 지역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남은 생의 흔적과 청소년기의 행적을 찾아 인도에서의 예수의 생애라는 책을 쓴 독일의 홀거 케르스텐이라는 사람도 캐시미르를 창세기에서 말하는 에덴 동산으로 착각했으니까요. 트로이 유적을 발굴한 독일인 슐레만과 니느웨 유적지를 발굴한 영국인 레이어드는 19세기 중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로부터 1세기 후인 20세기 중반에 이스라엘과 이집트 고대 도시에서 발굴된 문서들을 비경전 문서들이라고 부릅니다. 그 문서들에 의하면 캐시미르 에덴 동산설과 단지파설이 어떻게 해서 발생된 착각이었는지 보다 분명히 알게 합니다. 비경전 도마서에 의하면 부활 후에 예수님이 도마에게 나타나 억지로 인도로 보냈다고 하는데 그 결과 인도 남부 지역의 고대 기독교 흔적이 유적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인도인들 중에는 상당수의 이스라엘 후손들이 있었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인도 북부인 캐시미르도 이스라엘의 그것과 같은 지명과 인명들이 많은 것은 부활 후에 예수님이 그곳에 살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곳을 부활 후에 거주처로 선택했을 정도로 많은 이스라엘 후손들이 이미 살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지요. 현재의 투르크메니스탄인들은 자신들의 조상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다고 말한다고 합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은 창세기 10장에서 말하는 도갈마를 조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인들도 30%가 이스라엘 혈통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왜일까요? 이스라엘 북왕국이 아시리아에 의해 멸망한 후 그 종족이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다고 했는데 그 대부분이 종족적 고향인 메소포타미아를 향해 떠났다가 더 동쪽으로 안전한 이주지를 찾아 정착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단지파설, 즉 우리 민족이 야곱의 아들 단의 후손이라고 믿게 만들었을 또 하나의 근거가 있습니다. 19세기 말에 캐시미르 북쪽의 히말라야 지역 고대 사원들에서 미국의 고고학 탐사대를 접촉한 재림 예수와 재림 붓다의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초인생활이라고 번역 출판되었으나 현재는 절판된 책인데 그 책에서도 캐시미르 인근을 에덴 동산이었던 곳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애매모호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한 이유는 그 바로 앞에 러시아의 노토비치라는 사람이 캐시미르에서 가까운 라다크의 한 사원에서 청소년이었던 예수의 발자취를 발견한 책을 썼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도에서의 청소년기 행적은 기독교계엔 충격적 센세이션을 일으켰을 것이고 그것이 역사적 사실이었기에 또 그 이전부터 나타나기 시작한 UFO들은 구약성서의 여호와 하나님이 폭력적 외계인이었다고 믿게 된 미국의 고고학 탐사대를 상대해야 했기에 이스라엘의 태초 역사를 무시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청소년 예수가 어떻게 인도로 가게 되었는가도 비경전 문서들이 말해줍니다. 총합하면 단지파설을 믿게 만든 원인들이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를 더한다면 우리나라는 동양을 대표하는 기독교 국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서의 예언이 적중했음을 증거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단지파설은 분명히 역사적 오류이며 그 증거가 환단고기에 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도 기록되어 있고 일본 사학자들이 조선의 왕궁 도서관에서 발견했다는 수많은 고문서들, 즉 단군서들 중에 조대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조선 역대기라는 뜻의 문서인데 그 문서에서는 환인시대 3000년, 환웅시대, 즉 신시 배달국시대 1500년, 단군조선시대 2300년의 역사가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환인시대 3000년이란 중앙아시아에서의 12 멜기세덱, 즉 12 환인시대를 뜻하며 삼성기라는 고문서에서는 알타이족의 조상이 된 나반과 아만에 대해 말합니다. 그들의 출발지가 현재의 카스피해 북쪽 끝 아스트라칸 지역이었음도 아이사타려라는 환단고기의 고대 지명으로 확인됩니다. 환인시대 3000년 동안 인구가 불어나자 중앙아시아를 출발해 더 동쪽으로 이주하기 시작한 것이 환단고기에서 말하는 알타이족의 태초 역사인 것이지요. 중앙아시아에서 고대 역사의 흔적이 발견되지 않는 것은 대홍수보다 한참 이전의 역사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히브리 신화서에 의하면 에덴 동산이 있었던 지역은 현재의 아제르바이잔, 즉 카스피해 서쪽 연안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동쪽에 큰 바다가 있다고 했으니까요. 비경전 문서인 에녹서에서도 에녹의 승천한 장소가 아쿠잔이었다고 말하는데 현재의 아제르바이잔 수도가 바쿠입니다. 아쿠잔과 비슷하지 않습니까? 비경전 아담과 이브의 생애에서는 동산에서 시작된 4개의 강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중 둘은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이며 다른 둘은 현재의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를 흐르는 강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비슷한 강 이름이 발견되는 것은 신화 속의 지명들을 따다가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지요. 영어로 백인들을 Caucasian이라고 부르는 것은 에덴 동산 지역에서 아주 가까운 산맥이 코카서스 산맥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제르바이잔 북쪽 카스피해 서쪽 연안에서 시작되는 산맥이며 그 산맥을 넘어 좀 더 북쪽으로 가면 알타이족의 고향인 아스트라칸 지역이고 볼가강이 카스피해로 흘러드는 삼각지인 것입니다.
창세기의 기록을 총합해 이스라엘의 역사가 기원전 4000년으로 소급될 수 있다고 주장한 기독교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환단고기에서 말하는 알타이족의 시원은 기원전 7000년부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이브의 생애라는 비경전 문서에 의하면 에덴 동산 밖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었음을 알게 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알타이족의 역사가 더 오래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두 종족에겐 아담과 이브, 나반과 아만이라는 태초의 조상이 있었는데 그들은 같은 유전공학팀에 의해 탄생된 같은 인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인 모두는 피부색에 상관없이 한치의 오차도 없는 똑같은 해부학적 인체를 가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